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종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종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의 완악함을 꼬집으시면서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하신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연약한 자들을 실족하게 하지 말 것과 용서에 관대한 자가 되기를, 그리고 전적인 믿음으로 순종할 것을 말씀하신 후에 종으로서 바른 모습을 가지기를 말씀하십니다. 실족하게 한다는 것은 상대가 죄를 짓도록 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도록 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인간의 연약함과 죄악됨의 한계를 알고 계신다는 것이 나타납니다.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다라고 하시죠. 그러나 생명을 걸고서라도 철저하게 경계해야 됨을 말씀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죄할 때 그들은 서로 경계하고 책망해야 할 의무가 있음을 말씀합니다. 그 경계와 책망의 저변에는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흘러야 한다고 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런 가르침에 제자들은 자신들의 믿음을 더 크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믿음의 크기가 아니라 믿음의 대상에 집중해야 됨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 교훈은 종으로서의 확실한 정체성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엄중히 경고하시죠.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기시는 그 한 영혼을 실족하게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주시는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소유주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먼저 하나님께서 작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 귀한 영혼이 실족하여서 하나님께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종으로서 주인이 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또한 귀하게 여기고 내 능력과 권리가 아니라 전적으로 주인에게 모든 포커스를 맞춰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나는 종으로 살아왔던 것이 아니라 종처럼 살아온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랄 자격이 없음에도 바라고 용서할 권리가 없음에도 정죄하고 있고 말씀에 순종했으니 내가 원하는 것 하나쯤은 해주셔야 하는 것이 아니냐고 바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순종은 조건이 아님을 기억하면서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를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나는 무익한 종이라는 고백이 그저 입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머리와 마음에서 동시에 나오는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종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참된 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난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무익한 날 부르셔서 십자가를 전하게 하시는 그 사랑을 입었는데 살아도 주를 위해서 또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종이 되기를 원하는 찬양입니다. 함께 나누겠습니다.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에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난 지극히 작은 자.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 가리라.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